동네 잔치 정도만 다닐 수 있었던 권마키의 다이너스티는 이젠 어디에서도 기죽지 않을 정도로 새단장을 했다. 다만 그건 외관일 뿐 아직 속은 마치 썩어가고 있는 김진동의 고추와 별반 차이가 없다.
첨가제 한 개 해줄까?
뭔데, 뭔데, 뭔데?
엔진오일 첨가제.
아, 이거 광고가.
아니, 광고 아닌데?
<laughs> 광고 아니죠?
네, 광고 아니야.
이거 너무 뭐가 좋아져요?
좀 조용해지지. 시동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모르지.
야, 그 정도까지 되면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하는데.
전기차인 줄 알지. <clears throat> 됐다.
흔들어줘야 되는 거야, 이거?
뭐 흔드는 이 차를.
아니, 그러면 뭐라도 저어줘야지.
아, 괜찮아.
아, 난 젓고 싶다.
정비 다, 아니, 뭐, 줘서 받아, 저거. 안에 줘.
아니, 짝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짝대기 같은 거가 잘못 딱 부러져가 안에 들어가면 끝이다.
아, 맞네.
엔진오일 갈은 지 얼마 안 됐잖아. 아, 엔진오일, 씨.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도 모를 정도로 깨끗하다.
깨끗하다. 잠깐만, 초점이 안 맞는데 한번 볼까?
자,
안 된다. 자, 선생님, 오늘 정비 내역은 뭔가요?
오늘은 세르모다. 아, 이 일본식 안 된다. 스타트 모터. 그 다음에 타이어 4짝.
타이어는 이미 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의 정비 내역 그거 아니잖아.
아, 지금부터 할 거.
아, 그럼 세르모다. 아, 스타트 모터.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앞에 라이트. 이게 또 프로젝션 타입이잖아요. 프로젝션 타입에는 이제 튜닝 인증협회에서 허가해준 그 LED를 달 수 있다고. 그래서 불법 아니죠.
불법 아니라는 거죠? 저희는 불법 같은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사장님, 이거 계속 들고 있으니까 너무 광고 같은데. 이 카메라가 왜 이렇게 끊어지지? 다시 찍을게요.
네. 하여튼 그렇고 일단은 세르모다. 중점적으로 오늘의 메인은 그 스타트 모터. 근데 뭐 더 없나?
아니, 그러니까 <laughs> 뭐 되게 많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우리 지난주에 했던 건 뭐였죠?
지난주에 뭐였지? Wrapping.
아, wrapping, wrapping. <laughs> 아, 맞다, wrapping.
네, wrapping. Wrapping.
자, 아, 이게 제일 크잖아. 이거부터 보여드려야지. 그 덮어주세요.
Wrapping 했지, wrapping.
네, 자.
이게 며칠 돼보니까, 한 주 지나보니까 까먹었다. 이거 원래 이 색깔이었다.
와, 순정 같다, 순정 같아.
나는 이 뒤가 너무 예뻐요, 뒤에가.
아, 근데 요거에, 맞죠?
요것만, 예, 요것만 은색으로. 다시.
아니, 이걸 본인 얘기 안 했으면 내가 모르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는데, 얘기하고 나니까 저게 계속 눈에 보이는 거야.
요것만 딱 은색이 있으면 차가 이래 커 보이잖아.
일체감이?
응.
말이지, 일체감이 뭐라 하지?
솔직히, 일체감.
아, 일체감.
응. 솔직히 내 욕심에 불법만 아니었다면, 이것도 은색으로 가렸으면 좋겠다 생각했지.
아. 아.
그래서 일자로 끊어가지고 은색을 여기까지 가는 거지. <laughs> 그러면 반바가 이만해 보이고 요거만 딱 있는 거지. 됐고, 이제 차를 한번 떼어볼까?
리스토어 진행은 모두 갈색푸들이 담당하고 있다. 부탁한 적도 없는데 모든 일을 맡아준다는 게 참 고맙긴 하지만 권마키로선 이 갈색푸들을 경계할 수밖에 없다.
아, 전기, 아.
지금 왜 내리는 거예요?
배터리 빼야 된다 하네. 다 올리는데.
어! 타이어 바꿔놓으니까 진짜 좋다.
다이아 색이다, 색이. 털도 아직 있다, 야. 다 바꿔야 된다, 뭐.
멀쩡한 것도 다 바꾸려고 한다. 하지만 오늘은 반드시 고장난 것만 바꾸기로 한다.
사망하신 분이야. 보자.
근데 이게 원인이 아닐 수도 있잖아.
서울.
서울에서 만들었다고? 야, 서울에서 만들었으면 좋은 건데. 한번 뒤집어 봐라.
아, 야, 이거 봐라. 이건 진짜 이거 문제 있다, 이거 맞죠? 바꾸면 되지, 근데.
통째로 바꾸는 거잖아.
통째로 바꿔야지. 요거는, 이 마후라는 진짜 해놓으면 형이 진짜 확실하게 wrapping 못지않게 느낄 수 있다.
야. 지금까지 해가지고 네가 확실하지 않다고 얘기한 게 뭐가 있노?
자, 타이어 바꿔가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좋지.
맞지?
봐라, 진이 지금 나왔다.
흥미롭다, 하나. wrapping도 하니까 만족스러워요, 안 만족스러워요?
만족스럽다. 야, 어두우니까 좀 나가자.
안 만족스러운 게 없다니까. <clears throat> 만족스럽지 않은 걸 이야기해보라니까.
타이어와 차량 색상을 바꿔서 만족스럽지 않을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
할 거 없나?
<laughs> 자꾸 할 걸 찾지 마라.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말하니 되려 할 말이 없다.
핸들 한번 돌려볼래?
누유가 발생했다.
반대로.
아무래도 하루하루 늙어가는 차량이다 보니 매일의 상태가 다를 수밖에 없기에 권마키의 마음은 아프지만 갈색푸들 입장에선 매우 즐거운 일이다.
됐고. 주소 근데 있긴 있을 거야, 그거.
양은
예, 맞네. 예, 괜찮다.
터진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
오늘 터진 거 아닌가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고, 한 달은 탄다.
엔지니어와 갈색푸들의 차이점이다. 사장님은 원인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고 그로 인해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주려 하지만
어디까지 연결돼 있나 보자.
갈색푸들은 그딴 건 안중에도 없고 그저 고쳐야 할 부분이 생겼으니 그것으로 본인이 만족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은 조립놀이를 해야 한다.
한 번만에 걸린 거 맞나?
야,
어?
확실히 싱싱해졌다.
아니, 당연히 그렇겠지.
세로모다가 쑥 힘차다.
힘찬데 그 딱 접지가 계속.
한 번에 한 번에 했지. 한 번에 했어. 또. 잘 된다. 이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봐봐요.
아, 여기네. 아우, 아우, 냄새야. 아우, 냄새야. 아, 여기가 제일 크네.
아마 갈색 푸들의 정비놀이는 당분간 계속 이어질 것 같다. 어둡다 못해 고라니조차 유혹하지 못했던 라이트를 LED로 교체한 뒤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한다. 앞으로 얼마를 더 쏟아부어야 갈색 푸들이 만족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사실 권마키는
하, 멋지다, 멋져.
지금도 충분히 만족스럽다.
좀 폼나게 세워줄 수 없는가?
폼나게.
어. 아, 그렇지. 요 핸들 싹 돌려놓고. 맞다, 맞다. 키도 꺼줄래? 키도 뽑아야 된대. 이야, 멋지다. 근데 이거 뭐 얘기를 좀 해드려야 안 되나? 차 이렇게 잘 봐주셨는데. 물론 요즘 말로 내 돈 내산 돈 다 줬습니다. <laughs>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 친구 가게, 친구 가게.
예, 친구 가게라서 싸게는 했지 그래도.
싸게 했지.
근데 원래 싼 데잖아.
타이어는 거의 제일 싼 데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제일 싸요. 그래서 갈면 돼요, 그냥.
본인도 여기서 계속 갑니까?
네, 타이어는 무조건 여기서 갈지. 하고 뭐 경정비 같은 것도 하고. 그래서 이 타이어 광택하면 낼 걸. 애자왁스 한번 싹 발라줄 걸.
아, 지금도 괜찮은데 왜?
뭐 괜찮긴 괜찮지. 그럼 이제 또 반짝반짝 거리지.
근데 진짜 브리지스톤 해준다 안 그랬었나?
무슨 78,000짜리 브리지스톤이 없다니까요.
아니 그래요. 내가 되물었잖아. 야, 브리지스톤을 그 가게 할 수 있나 하니까 할 수 있다 하면서 일로 오라 그랬잖아. 이거 네가 거짓말 하지 마라.
거짓말 좀 하지 마라. 형 브리지스톤 달고 댕기나 넥센 달고 댕기나 형 몰라요. 타고 댕기면서 이게 몰라.
내가 왜 몰라.
됐어. 좋잖아.
<laughs> 좋게야 좋지. 새 거는 다 좋지.
됐어요.
랩핑이 진짜 잘 됐다. 생각보다 훨씬 잘 됐다.
내가 이 색깔 하락했지요.
그 좋은 건 다 네가 하라 그런 거고.
내가 하락했잖아, 근데 진짜.
아, 그렇긴 한데 그래. 가만 보면 좋은 건 다 네가 한 거고 잘못된 결정은 다 내가 한 거고.
여기에 대해서 잘못된 결정이 없어.
진짜 이게 제네시스 같다.
벤츠 같네, 벤츠.
제네시스 같다고.
왜 이게 제네시스 같지?
제네시스지 이게. 아, 이거?
제네시스 뭐 어디가 제네시스고?
아닌가? 난 제네시스 같아. 벤츠가 이런 벤츠가 어디 있노?
뭐야, 그냥 벤츠 같다 이 말이. 삼각형 별로 이렇게.
이 모양이 벤츠 같다고.
뒤에 진짜 예쁘다.
사람 욕심이란 게
해야 된다 이거.
요것만 조만간 하자. 야, 넓다. 차도 더 커 보인다. 동지도 들어가겠다 여기. 자, 지금 총 얼마 들었노?
Wrapping 200.
아, 고추 만지지 마세요.
Wrapping 200. 타이어 32만 5천원이가 31만 5천원이가. 세라모다 10. 빠뻔 얼마 주셨죠? 10 얼마 줬나?
11만원인가?
지금 한 200 한 5, 60. 아직 조금 더 해야지 근데. 조금 더 해가 500 정도 되겠다.
근데 생각보다 결과물이 좋아요. 만족스럽네.
만족스럽지.
랩핑이 제일 크다 사실. 와, 이건 너무 이쁘다. 포항 한번 가자. 포항.
포항 좋지.
이제 여름이니까.
월포 가보면 없지 뭐.
<laughs> 월포는 너무 연령대가 좀 낮고.
월포밖에 없는데. 나는 좀 그렇고 내가 가면 안 되고 형하고 동호하고 딱 가면 되겠네.
동주는 왜 빼는데?
야, 근데 3명 안 되거든. <laughs> 3명 더 태야 되는데. 저거 타고 가면 무조건 헌팅 되거든요. 둘이 맞춰요. 동지든 동호든.
맞네, 맞네. 율곡으로 해야 되겠네.
그래?
3명이면 3명 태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야. 앞에 2명 뒤에 2명 타야 되거든.
니 말인 즉슨 무조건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거네.
저거 끌고 가면 없지. 무슨 소리 하노.
그러면 조금 레벨을 올려볼까? 해운대 가볼까? 해운대.
야, 해운대는 좀 약한데. 야, 그건 경쟁력이 너무 신데. 경남권은 좀 빡시고 DK에서는 비빌 수 있다. 대구 원래는 D니까 DK 하자.
그럴까? 알았다.
DK 너무 정치색 강하다.
<laughs> DK로 하자.
DK로 하자. 다이너스티 가보면 월포에서 무조건 태아가 온다니까.
영일 때는 난 영일 때가 조금 더 좋더라 그래도.
영일 때는 근데 오는 사람들의 마인드가 달라. 월포하고는 거의 이제 연인들이 나오고 몇 가지. 내가 봤을 때 월포가 맞다. 나는 못 간다 일단. 나는 가보면 100%이기 때문에 안 된다. 다이너스티 타고 가보면 100% 여자가 탄단 말이야. 그럼 윤미가 또 가만히 안 있는다고. 그거는 완전 진짜 나이트클럽이나 마찬가지 아이가. 약간 저런 거지. 아, 잘 모르지만 나이트클럽에서 룸 잡아놓고 이제 뭐 비싼 술 꼽아놓고 이제 대기하고 있는 약간 그런 거지. 플러스 한 7, 80점 먹고 들어가지.
아니 왜? 아, 사장님.
아니야.
내가 니를 못 믿어서 그런 건 아닌 걸 알잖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DM 보내주신 분이신가요?
아, 네, 네, 맞아요.
아니, 그 혹시 할머님 댁이 어디신가요?